안녕하세요. 가톨릭 영성심리상담소장 홍성남 신부입니다. 마태복음서에서는 주님께서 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눈이 성하지 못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여기서 눈이란 우리 몸에 붙어있는 눈도 의미하겠지만 우리 마음도 상징합니다. 즉, 눈이 성하다라는 것은 마음이 건강하다라는 것이죠. 자, 마음이 건강한 것은 신앙생활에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마음이 건강하지 못하면 모든 것이 망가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주님의 은총으로 마음의 건강을 얻어가는 삶이다 라고 정의를 내리기도 합니다. 영성심리학에서는 누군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 그 사람을 죄인이다 라고 판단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아픈 사람 혹은 덜 성숙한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윤리적인 판단이 아닌 병리적 진단을 통해서 마음을 치유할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자, 사람을 죄인으로 보느냐 환자로 보느냐 전혀 다른 그런 처방이 내려지겠죠. 죄인에게는 벌이 주어지겠지만 환자에게는 치유가 주어져야 됩니다. 영성심리학에서는 사람이 행하는 모든 잘못된 행위는 그 사람이 마음이 환자라서 그렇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렇다면 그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치유할 것인가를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영성심리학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사람의 마음이 건강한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분노의 정도로 알 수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화를 안 내고 살 수는 없겠죠. 그런데 이 분노의 빈도가 너무 잦은 분들, 그런 분들은 마음의 상처가 많은 분들입니다. 마음이 건강한 사람일수록 분노의 빈도가 낮다는 것이죠. 자, 분노의 빈도가 낮다는 것이 분노를 억누르며 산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저 화낼 일이 줄어든 것뿐입니다. 예전에는 반드시 화를 내고야 말았던 일에 이제는 별로 개의치 않게 되었다. 그러면 마음이 상당히 건강해졌다 라고 봐도 되는 것이죠. 마음의 키가 그만큼 자랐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대인관계 폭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죠. 대인관계 폭. 마음이 건강하지 않을 때는 사람이 다 싫습니다. 이 사람은 이래서 싫고 저 사람은 저래서 싫고, 그리고 인간관계를 주로 내 편, 네 편으로 이분법적으로 가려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마음이 건강한 사람은 사람을 가리지 않습니다. 이것은 음식을 먹는 것에 비유를 하면은 아마 적합한 비유가 될 것 같습니다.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음식을 가립니다. 이거는 이래서 안 좋고 저건 저래서 안 좋고 이건 이래서 맛이 없고 저건 저래서 맛이 없고. 그러나 건강한 사람은 아무 음식이나 다 잘 먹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건강한 사람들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마음이 건강한 사람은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잘 알고 그것을 솔직하게 이야기할 줄 압니다. 자기 약점에 솔직하고 약점을 굳이 감추려고 하진 않습니다. 한마디로 어떤 무슨 척을 하질 않습니다. 무슨 척을 하는 분들은 바꿔 말하면 자신의 약점을 다른 사람들이 알아챌까 봐 미리 벽을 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쳐놓은 벽은 애석하게도 너무 얇고 얕아서 금방 들통나기 일쑤입니다. 자, 네 번째, 경청할 줄 압니다. 마음이 건강한 사람은 자기 문제를 다른 사람에게 솔직히 털어놓고 남의 이야기를 경청합니다. 스스로에게 도움이 되는 이야기에 귀를 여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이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남의 이야기를 많이 하고 남을 가르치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제 눈에 들보를 먼저 빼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다섯 번째, 건강한 사람들은 아름다움에 대한 감각이 열려 있습니다. 길가에 핀 자그마한 꽃을 보고도 마음이 기쁘고 소박한 물건 하나를 받아도 감사한 마음을 갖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아름다움에 대한 감각이 무디고 작은 일에도 인상을 찌푸리기 일쑤입니다. 여섯 번째, 마음이 건강한 사람들은 자기 삶의 의미를 잘 압니다. 자신이 왜 살아야 되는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지 안다는 것이죠. 자기 인생을 의미 있게 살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사용합니다. 그래서 주위 사람들에게 필요한 사람이라는 인식을 주죠. 반면 마음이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그저 죽지 못해 산다고 합니다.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을 소모하면서 사는 것도 죽는 것도 아닌 그런 삶을 사는 것이 마음이 병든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아주 중요한 것이죠. 웃음이에요.
마음이 건강한 사람은 웃을 일이 많습니다. 모든 일을 유머러스하고 여유있게 처리합니다. 그러나 마음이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모든 일을 경직되게 처리하고 사람들에게 스트레스와 상처를 줍니다. 그래서 시간이 갈수록 주변 사람들이 모두 곁을 떠나서 외로움 속에서 홀로 살아가게 됩니다. 마음이 병든 상태에서 신앙심이 깊어지는 사람은 없습니다. 신앙심도 마음이 건강해야지 깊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분들은 자기 마음 건강 관리를 잘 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시인 송복례님께서 보내드리는 시골집 꽃밭처럼 이라는 시를 전해드립니다. 흠없이 살라고 하신 말씀 따라 저 높은 곳을 향하여 꿈을 꾸며 조심조심 살았어도 부딪히고 넘어져서 상처나고 흉터가 많은 몸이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천국이 저희 것이다 하시어 마음마당에 매일 쌓이는 욕심을 청소해도 구석에 쌓이는 욕망의 잔해들은 어느새 산더미가 되어있다. 이제는 오물이 되었으니 거기에다 흙을 얹어 시골 고향집 꽃밭처럼 봉숭아, 채송화 씨도 뿌리고 나팔꽃도 분꽃도 피워야지. 백합 뿌리도 심고 장미나무도 심고 목련과 모란도 꽃 피우면 살인문 앞 비루나무는 하늘에 닿겠다. 울 안은 꽃향기로 환하고 달도 별도 향기를 맡고 어린 시절 달밤처럼 놀러오겠다. 흠없이 살다간 사람 어디 있으랴? 욕망에 짓눌리지 않은 사람 어디 있으랴? 자, 여러분들께 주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면서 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우리 교우들에게 축복을 내리셔 길이 머물게 하소서. 홍성남 신부였습니다.